가스 피해가 있는 것 같아 가지고 비닐 멀칭을 지금 걷었다가 한 열흘이 지나서 지금 다시 멀칭을 다시 또 하고 있습니다. 걷었다가 덮었다가 어떻게 생각합니까?
사먹고 맙시다.
그 사 먹으면 의미가 없지.
노력에 대한 대가가 너무 없잖아.
그러니까 이번에는 일이 지금 2배, 3배로 지금 많아지네. 그러고 또 이렇게 멀칭을 벗겨 가지고 물을 주니까 또 흙이 쓸려 내려가 가지고 흙을 또 다시 또 퍼올리고, 그래서 또 멀칭을 하고 완전히 그냥 2중 3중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도 흙은 부들부들하게 좋은 것 같네.
물 줘놓으시 그렇지.
아니, 우리가 그름을 잘해가 그런가 아이가?
잘했는 거 아무것도 없으면서. 뭘.
아니, 깨묵도 좋고 그름 많이 했잖아. 너무 많이 해가지고 지금 문제가 생기가 이런가 아이가. 이제 흙이 물 주고 하면서 지금 흙이 다 실려 내려갔다. 지금 멀칭 닥터 중간중간이 이렇게 지금 물 주려고 지금 하나씩 더 이렇게 해놨는데, 여기를 지금 막 물을 주고 호스 가지고 물을 주고 이러니까 또 막 물이 압이 세고 이러니까 막 흙이 쓸려 내려가고 이래서 참 나름 고전하고 있습니다. 지금 내년에는 요령이 생기면은 좀 더 잘할 수 있겠지요.
그렇게 발전성이 없어가지고 뭐
아니, 이렇게 이제 경험을 하니까 이제 내년에는 시행착오를 겪었으니까 좀 잘할 수 있지 않겠어요?
까먹지요. 그때 또 까먹지요.
뭐 까먹는다고?
예.
아니지. 유튜브에 딱 올려놓으면 이제 그때 이 영상을 보면은 아, 이때 이랬었지 하고 그렇게 이제 그걸 하는 거지. 우리가 또 영상 올리는 목적이 또 그런 게 있잖아. 농사 지면서
아이고 씨, 너무 너무 이런 이런 이런.
흙을 또 너무 올리네. <laughs> 흙을 또 너무 올려가지고. 흙을 좀 너무 올려가지고 불룩하네. 그러면은 물이 또 올게 똑바로 폈어. 너무 많이 올렸다. 이런 시행착오 이런 거 내년에 또 하면서 유튜브 보면은 아, 우리가 또 이랬었지 하고 이 또 기록이 되니까. 아, 농사 일지를 적어야 되지만은 그게 또 번거롭고 해가지고 예, 제일 처음에 적다가 또 말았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뭐 유튜브 올려놓으면 이제 확실히 이제 아, 이때 이랬고 하는 그런 거를 알 수가 있으니까 그 유튜브 영상 올리는 목적이기도 합니다. 멀칭 닥터를 중간중간에 이렇게 물 공급을 하기 위해서 하나씩 나누었습니다. 중간에 또 한 번씩 이렇게 구멍도 뚫고 이래 가지고 이제 이쪽으로 이제 비료를 줍니다. 이렇게 벗기면은 이제 이렇게 물을 주고 뭐 비료 주고 이래 가지고는 다시 또 이렇게 닫고, 이 관수 시설이 안 돼 있는 데서는 멀칭 닥터의 장점을 활용을 하려고 하면은 요렇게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. 거름 공급도 열어 가지고 이제 거름 공급을 중간에 이제 한 번씩 그래 하고 그렇게 합니다.